자, 이번에 해볼 내용은 넓이를 이용한 정적분의 활용입니다. 바로 문제 보겠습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사차함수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에 대하여 이 식을 만족시킨다. 그리고 이런 조건, 이런 조건입니다. 옳은 것을 고르는 거예요. 자, 먼저는 이 말이 중요하겠죠. 도함수가 기함수라는 이야기죠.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어떻게 되죠? 사차함수인데 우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에프엑스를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니까 엑스 네 제곱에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에 플러스 비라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도함수는 어떻게 되죠? 도함수는 사 엑스 세제곱에 플러스 이 에이엑스가 될 겁니다. 이게 홀수항밖에 안 남죠. 자, 요런 관계 잘 기억하시고. 어, 근데 에프 프라임 일이 영이고 에프 일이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프 일이 이예요. 그럼 어떻게 되죠? A 더하기 B 더하기 일이 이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A 더하기 B가 얼마인가요? 일이죠. A 더하기 B가 일이다. 그 다음 에프 프라임 일이 영이래요. 자, 여기 일 집어넣으면 영 된다라는 말이니까 A 값은 얼마죠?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A가 마이너스 이니까 B는 삼 될 겁니다. 자, 그럼 끝났죠? 에프엑스하고 에프 프라임 엑스 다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그래프를 그려볼까요? 도함수가 이렇게 되어 있다는 말이죠. 도함수부터 그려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기함수 형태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 그죠? 그럼 여기가 일이니까 여기는 당연히 얼마죠? 마이너스 일일 겁니다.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 이걸 이용해서 우리가 에프엑스를 그릴 때는 이렇게 선을 내렸죠. 계속해서 우리가 미분에서도 많이 풀어보셨죠? 자, 이렇게 y축도 그어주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를 보는 거예요. 에프엑스를 그려보게 되면은 감소하다가 여기서 정점을 찍고 증가해서 여기 정점을 찍고 다시 내려와서 정점을 찍은 다음 다시 올라가는, 그죠? 이런 형태죠. 그 다음에 에프 일이 이라고 돼 있죠. 에프 일이 이니까 여기, 여기가 일 콤마 이일 겁니다. 그럼 당연히 이 지점은 마이너스 일 콤마 이가 되겠죠. 그럼 이 지점은 얼마죠? 이 지점은 어, 에프 영이니까 삼 되겠네요. 여기 b 값이 삼이죠. 그래서 영 콤마 삼. 이미 함수에 대한 모든 정보가 다 나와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그럼 x축이 이렇게 지나가겠죠? 극소값이 이니까 아시죠? 자, 그럼 보겠습니다. 이런 조건을 보고 기역 f prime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맞죠? 도함수가.
모든 실수 k에 대해서 마이너스 k에서부터 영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와 영에서부터 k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같다라고 되어 있는데 에프엑스 자체가 우함수죠. 어, 그러니까 얘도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 디귿, t가 영하고 일 사이에 있을 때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이 값이 육 티보다 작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무슨 의미인지 볼까요? 마이너스 t에서부터 t까지입니다. 대칭인 형태죠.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t가 여기 있다고 치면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가 마이너스 t죠. 그럼 대칭으로 t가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있을 겁니다. 자, 이 부분의 넓이를 말하는 거죠. 이 부분 넓이. 그죠? 자, 일이 여기이기 때문에 요 t 값은 여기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죠? 영하고 일 사이라고 돼 있죠. 이때 육 티라고 하는 값은 어디서 나올까요? 육 티라고 하는 값은 어, 이 그래프를 여러분들이 그려보셔야 좀 보입니다. 여기 지금 이 티죠. 그죠? 우리가 정적분이라고 하는 것은, 적분이라고 하는 것은 x축과의 넓이입니다. 그죠? 그럼 이게 넓이면 이쪽이 넓이로 읽으셔야 되겠죠. 그럼 이쪽도 뭘로 보셔야 되나요? 크기 비교를 하고 있는데 이쪽도 넓이로 보셔야 됩니다. 그럼 육 티라고 하는 넓이가 도대체 어디서 나오냐라는 거죠. 여기가 지금 삼인 거 보이시죠? 이쪽 빨간 부분, 요 부분 넓이 보이시나요? 요게 지금 육 티죠. 왜? 요게 이 티고 요 점의 좌표가 삼이라는 말은 높이가 삼이라는 소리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지금 이 디귿은 이 파란 부분의 넓이와 빨간 부분의 넓이를 비교해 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당연히 육 티가 크죠? 그죠? 그래서 디귿도 맞는 말이다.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돼야 될 겁니다. 도함수를 통해서 에프엑스를 그려내는 방식, 미분에서 많이 연습했습니다. 그죠? 자, 다음 문제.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사차함수 에프엑스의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에 대해서 에프프라임엑스는 영, 이 세 실근을 갖는다. 요 크기 순서죠. 자, 그때 s는 이거, t는 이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여기 지금 절대값 씌워져 있는 거 보이시죠? 도함수에다가 어떤 함수에다가 절대값을 씌우고 적분을 했다란 소리는 이 둘 다 넓이를 구했다라는 소리입니다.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요걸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 어, 도함수가 삼차함수죠. 요렇게 돼 있는데 어, 여기가 알파, 그죠? 다시 보면 알파 영 베타죠. 여기가 영, 여기가 베타입니다. 얘가 y는 f prime x가 될 거고, 그럼 이 부분 알파에서부터 영까지가 s입니다. 여기 요 넓이가 지금 s라는 소리죠. 다시 절대값 씌워서 적분을 했다라는 소리는 넓이를 구했다라는 소리입니다. 그 다음 t는 영에서부터 베타까지죠. 여기 절대값을 씌웠기 때문에 위로 꺾여져 올라가겠죠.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 부분의 넓이가 t라는 소리입니다. 되겠죠? 자, 요걸 기억하고 문제를 보는 겁니다. 자, 기역을 보게 되면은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극대값을 갖는다. 자, 이게 도함수죠. 그러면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겠죠. 그러면은 극대값을 갖는 게 맞겠죠, 여기는. 그 다음 니은 알파 더하기 베타가 영이면 s와 t가 같다. 자, 알파 베타가 같다라는 소리는 여기가 지금 영이에요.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인데 이 값 두 개를 더하면은 영이다라는 소리는 대칭이다라는 소리겠죠. 그럼 이해되시죠? 이 두 개가 대칭입니다. 자, 그러면 이 넓이와 이 넓이는 당연히 같겠죠. 왜 그러냐면은 이 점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삼차함수가 점대칭이죠. 이해되시죠? 어, 그래서 얘도 맞는 말입니다. 다음 디귿 볼까요? S가 T보다 작으면 이 부분이 이 부분보다 넓이가 작다라는 소리는 이 말입니다. 자, 다시 한번 그려보게 되면 이렇게 해서 조금 극단적으로 그려보게 되면 이렇게 된다는 소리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가 지금 S고, 그죠? 요게 꺾여서 올라간 게 T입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이 일이라고 치면은 이 부분은 얼마일까요? 한 마이너스 삼 정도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되겠죠? 자, 그럼 이걸 기반으로 해서 여기 알파, 여기가 영, 여기가 베타인데 에프엑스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제 잘 보셔야 됩니다. 요 디귿에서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음수, 양수, 음수, 양수입니다. 그러면 감소, 증가, 감소, 증가 이렇게 될 텐데 문제는 뭐냐면은 요 부분 감소했다가 여기서 증가를 할 텐데 얼만큼 증가하고 여기서 감소를 할 텐데 얼마만큼 감소하는가, 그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일단 이쪽 부분은 감소인 건 확실하죠. 이렇게 감소할 겁니다. 이렇게 정점을 찍을 겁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이 부분의 넓이가 이 부분의 넓이보다 크죠. 자, 그럼 이 부분의 넓이는 어떻냐면은 이 부분보다는 조금 올라갑니다. 증가를 할 텐데 요만큼 조, 조금 올라간다는 소리예요. 왜 그러냐? 여러분들 정적분을 만약에 넓이를 알파에서부터 x까지 적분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요게 x입니다. x. x라고 생각한다면은 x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움직이면 넓이가 점점 점점 더해지겠죠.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넓이가 점점점 커지는데 더해지는 건데 양수만큼 더해지겠죠. 정적분의 값이. 이해되시죠? 근데 그게 이쪽보다는 더해지는 양이 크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래프가 올라가는 거는 맞는데 조금 올라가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얼만큼 올라갈지는 알 수 없어요. 아시겠죠? 그럼 여기는 어떤가요? t가 크다고 했기 때문에 이쪽이 상대적으로 많은 영역을 차지합니다. 그 말은 앞에 설명한 대로 똑같이 이렇게 x라고 본다면 영에서부터 x까지, 영에서부터 x까지 적분값을 보게 되면은 음수, 음수, 정적분값이 음수죠. 음수, 음수, 음수 하면 점점점 커지죠. 이렇게 많이 더해지죠. 상당히 많이 더해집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훅 떨어집니다. 훅 떨어져서 올라가는 이런 형태 그래프가 대략적으로 그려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상태에서 F알파가 영이래요. 여기가 지금 알파죠. 알파. F알파가 영이라는 소리는 X축이 이렇게 지나간다라는 소리겠죠. 이렇게. 자, 그렇다면 양의 실근 두 개이다. 음, 여기가 지금 영이니까 Y축이죠. Y축인데 여기 교점 두 개 나오는 거 보이시죠? X축과. 그러니까 맞는 말입니다. 오 번 돼야 되겠죠. 이 부분은 우리가 미분에서도 많이 연습을 했죠. 그러니까 충분히 이해할 거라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함수 에프엑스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렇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주기가 팔이라는 이야기죠. 자, 그리고 영에서부터 팔까지 에프엑스가 다 주어졌네요. 그리고 y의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그림과 같다. 자, 이 값이 육백팔십일 때 상수 k 값을 구하는 겁니다. 이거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읽어야 되죠? 절대값 씌워져 있죠? 절대값 씌워져 있다는 소리는 이걸 넓이라고 보라는 소리입니다.
넓이로 읽어주셔야 됩니다. 넓이가 육백팔십이다. 그렇게 되게끔 요 K값 정해보라는 이야기겠죠. 그런데 이 적분 구간이 어떤가요? 적분 구간이 지금 대칭인 거 보이시죠? 요걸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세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지금 요 부분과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있을 텐데 넓이를 먼저 구해볼까요? 자, 이 부분 넓이 얼마인가요? 삼에다가 팔, 삼, 팔, 이십사에 나누기 이를 해주게 되면은 십이가 되겠죠. 요 부분 넓이가. 그 다음 X축 아래쪽에 있지만 넓이로 보셔야 되겠죠. 이게 절대값 씌우게 되면 꺾여져 올라갑니다. 그럼 이제 넓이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밑변이라고 보면은 삼이죠. 이쪽 팔입니다. 삼, 팔, 이십사 나누기 이니까 여기도 십이가 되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 이쪽 부분은 얼마인가요? 요게 지금 인 거 보이시죠? 높이 팔입니다. 그러니까 넓이가 팔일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 세 개를 더했을 때 얼마인가요? 삼십이가 되겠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주기가 팔이에요. 이 그래프가 연속적으로 이렇게 계속 붙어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쪽도 붙어 있겠죠. 이렇게. 그죠? 근데 적분 구간이 대칭이에요. 그러면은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으로도 이 그래프가 붙어 나갈 거고 이쪽으로도 붙어 나갈 겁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삼십사였죠. 다시 삼십이였죠. 적어놓고 시작할까요? 전체 넓이가 삼십이입니다. 그러면은 한 개 요거 만약에 T, K 값이 팔 됐다. 그러면 이쪽에 한 개, 이쪽에 한 개, 두 개가 생기겠죠. K가 팔이면. 그 다음에 십육이면 어떻게 되나요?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네 개 붙겠죠. 이쪽에 두 개, 이쪽에 두 개, 네 개. 아, 그러면은 삼십이에다가 얼마를 곱했을 때 육백팔십에 가까워지는지를 보면 되겠죠. 그죠? 어, 이십인가요? 이십 정도 곱하면 어떻게 되나요? 육백사십이 되죠. 육백사십이다. 이십을 곱해서 육백사십이다라는 소리는 이쪽으로 열 개, 이쪽으로 열 개를 붙였다라는 거죠. 생각을 하겠다라는 거죠. 총 스무 개니까. 이해되시죠? 이쪽으로 열 개, 이쪽으로 열 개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사십이 더 남았죠. 사십. 사십이 더 남았는데 어, 사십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쪽으로 열 개가 붙고 이쪽으로 열 개가 붙는데 만약에 한 개를 더 붙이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삼십이, 삼십이가 붙으니까 육십사가 붙어버리면서 넘어가 버리죠. 안 됩니다. 그래서 스무 개가 붙어야 돼요. 열 개, 열 개 붙고 사십이 남았죠. 사십을 이쪽에서 이십, 이십을 차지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십 대는 상황을 보면 되겠네요. 그죠? 어, 그러면은 요게 지금 십이고, 그죠? 지금 요 넓이, 요 넓이 보이시나요? 요 부분. 요 부분이 팔입니다. 그러면은 얘와 얘를 더하면은 이십이 되겠죠. 자, 정리해 볼까요? 전체 넓이가 삼십입니다. 이십을 곱해서 육백사십이 됐다는 소리는 이십, 이쪽에 열 개, 이쪽에 열 개를 붙였다는 소리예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사십이 남았는데 이쪽에 이십이 붙어야 되고 이쪽에 이십이 더 붙어야 됩니다. 그 말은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넓이 팔만큼 더 가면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우리 지금 K값 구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이쪽으로 열 개 붙는다라는 소리는 팔, 이 팔이라고 하는 애가 열 번 간다라는 이야기죠. 그죠? 그래서 팔 곱하기 십에다가 이쪽에 이십이 붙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오만큼 더 가게 되면 적분 구간이 어, 조건을 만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팔십오가 돼야 돼요. 되겠죠? 오 번 돼야 됩니다. 자, 요 절대값 씌워, 씌운 요 식, 이 넓이를 물어본다라는 것. 괜찮죠? 자, 이번 강의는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